전문가들처럼 이런 음질의 차이는 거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래프 나온 거 보니까 어, 좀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이에 미디어잇에서는 실제 SATA 케이블에 따른 음질 차이가 발생하는지 문제가 되었던 자작 SATA 케이블을 가지고 한 레코딩 스튜디오를 방문, 직접 음질 차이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착한 Love appears over the horizon. Love appears over the horizon. I love you for the rest of my days. But still it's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 보기에 사실 그렇게 별다를 차이가 없어요. 근데 미세하게 보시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고음 쪽에 나와 있는 피크치랑 이쪽에 고음에 나와 있는 피크치가 좀 틀리거든요. 저음 쪽보다는 고음 대역에서 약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 평면선상에서 보셔도 피크 치는 부분들이 비슷하게 나와 있는데 굴곡이 약간 틀려요. 이렇게 위로 바로 다이렉트로 치고 살짝 꺾여서 올라가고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청취를 해봤을 때도 어, 하이 고역대에서 리버브감이나 이 잔향들이 조금 더 어, 살아있는 부분들이 있고, 듣는 사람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어, 확실하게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주파수 대역이 치고 올라간 상태 자체가 그 일반 하드디스크와 에스에스디 디스크 사이에서는 어, 확실하게 차이가 있음을 위아래로 느낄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디지털 케이블에 따른 음질의 차이, 사람에 따라서 그 차이를 느끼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테스트 결과 시각적으로 표현한 자료에 따르면 다소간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케이블에 따른 음의 변화보다는 하드디스크와 에스에스디에 따른 음의 변화가 좀 더 컸는데요. 그러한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인지 전문가들의 보다 정확한 검증이 필요한 때입니다. 미디어잇 이상훈입니다.